자, 세 분이 모였다는 거는 뭐 프로젝트 앨범은 아닐 것 같고요. 분명히 드라마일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드라마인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술꾼 도시 여자들이라는 네, 그런
술꾼 도시 여자들.
제목 좋다.
너무 좋다. 네, 일단 저희 셋이 굉장히 찐 케미를 자랑하는 새 친구로 나와요. 네, 그래서 아마 인생사도 많이 담겨 있으니까 네, 찐 감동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너무 깔끔합니다.
저는 완전 본방사수할 겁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은지 씨 얘기 한번 나눠볼게요. 은지 씨가 그동안 놀토 나오고 싶었어요. 근데 서로 타이밍이 안 맞아서
네.
아이고 아이고.
네.
좀 처음 나오시는 거죠?
드디어 나오게 됐어요.
회사에 컴플레인까지 걸 정도로 나오고 싶었다.
네. 일단 저는 간식 퀴즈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간식 퀴즈. 뭐 퍼포먼스는 자신 있으니까.
아니죠. <laughs> 아니죠.
아니 뭐 오늘 의상부터 퍼포먼스예요.
네.
예,
그래, 이거 플러스 점수 있나요?
플러스 점수 있고 지금 많이 도전 못한 게 저쪽 기둥에서 이쪽에 줄타기 도전을 못했거든요.
네.
줄타기 하시면 바로 그냥 간식 나갑니다.
알겠습니다. 줄만 달아주신다면.
오, 그 정도로 간식 게임 하고 싶었고.
네.
자, 우리 선화 씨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사이에서 찐친인데 세 분 사이에서 마더 테레사로 통한다.
아, 네.
어떤 얘기인가요?
아, 저희가 술을 먹는 장면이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감독님이 너희끼리 놀면 되라고 하셔가지고 은지가 퀴즈를 내고 저희가 이렇게 막 맞추는데 오답으로 힌트를 많이 줘서 거의 선빈이가 네.
주워 먹게 참 잘해주는.
네.
그래서
그래서 나눠준다고.
아, 그런 사람 최고지, 최고지.
결정적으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선화 언니 이름부터 외치고 정답을 생각을 해요.
아. 잡아놓고 예약을 잡아놓고.
잡아야지 하고.
예약 잡아놓는 분들 있잖아요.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베푸는 거죠, 사실.
의도치 않게.
네.
마음이 좀 넓은 타입이다.
네, 전 사실 그게 재밌어요. 이름 외치는 게.
자존감이 굉장히 높네요.
쫄깃쫄깃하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동현 씨, 자주 좀 외쳐줘요.
네, 알겠습니다.
선화 씨입니다.
네.
예, 자주 좀 이름 외쳐주세요.
아, 제가 외치는 게 아니고 직접 본인 이름 외치는 게 재밌어요.
옆에서 외쳐주는 것도 좋아요. 옆에서 외쳐주는 것도 좋아해요.
제가 외쳐주라고.
예.
저도 지금 제 이름 외치기 바쁜데.
한번 해줘.
자기만 생각해.
알겠습니다. 한번 해줘.
자기만 생각해.
알겠습니다. 해드릴게요. 선화 씨.
자기만 생각한다고.
선화 씨 평소에 동현 씨 좀 어떻게 생각했어요? 선화 씨는. 동현 씨.
지금 표정 보니까 생각해 본 적이 없나?
아예
단 한 번도.
아니, 그냥 너무 좋으신 분으로.
이거는 진짜 안 한 거야. 진짜 안 한 거야. 할 말 없을 때 착할 것 같아요. 좋으신 것 같아요.
세상에 나쁜 사람이 어딨어.
대전 아저씨 제일 착하지.
꼬꼬무에서 잘 봤어. 꼬꼬무에서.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꼬꼬무에서.
아, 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에서 너무.
아, 진짜요? 아. 거기 게스트 한번 나왔네.
꼬꼬무에서 유일하게 이해 못하는 아저씨.
꼬꼬무에서 동현 씨 유행어 있잖아요. 네? 여기 긁으면서 이렇게 네. 여기 긁으면서 이렇게 네. 이렇게 하는 거.
답답해.
자, 술도녀 팀에서 막내지만 우리 놀토에선 대선배입니다. 이제는 뭐 가족인데.
가족이죠.
놀토 사용 설명서가 본인에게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아, 그래요? 아, 제가 팁을 하나 언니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있어서 손을 요 모양으로 하고 소라귀를 만들어라.
오케이. 아,
네. 저는 이거 진짜 덕을 많이 봤거든요.
스피커가 뒤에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해야지.
그리고 그 태연 선배님의 그 포인트. 하나 한 단어나 어떤 포인트에 이제 딱 그 꽂히시는 게 있는데 그거를 저희가 절대 무시하거나 넘어가면 안 된다.
맞아, 맞아.
넘어가면 안 된다.
태연의 말을 조금 더 경청해라.
네, 맞아요, 맞아요.
결정적인 순간이네.
네, 꼭 있으세요.
That's right.
동현 씨 설명서 같은 건 없습니까? 동현 씨나 한해 씨 설명서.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정확히 알고 계시네, 설명서를. 정확히 알고 계셔.
박사야, 박사.
여러분께는 5개의 힌트를 제공합니다. 자, 5개의 힌트. 어떤 힌트를 사용하시겠습니까? 먼저
아, 근데 이거 전띠 보기 아깝지 않아?
아니, 어떻게 가요?
신동엽 씨의 선택은 내가 한다.
투표를 한번
너희들은 떠들어라. 신동엽의 선택.
우리 은지 씨 거 한번.
은지의 받쓰판 오픈합니다. 자, 뭔가 쓴 것 같아요.
마지막 게 트릭이 들켜버린 마술. 이건 어때서? 오, 너무 말이 된다. 이거랑 맥락이 좀 이어진다.
이거 뭐야?
이런 거를 전체 띄어쓰기를 보면은 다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된다 하면서 이 롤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갑자기?
아니, 지금 뭐 피오가 얘기했는데 이게 뭐야 했는데 이거 어떻게 적은 거예요?
이게 이렇게 들은 건 아니에요. 동엽 선배님 이 맥락을 굉장히 중요시하잖아요.
맥락의 신이지요.
네, 그래서 저도 이 맥락을 어떻게 맞춰볼까 했는데 그림을 접은 피카소면 마술일 때 어떻게 하면 그림 접은 느낌일까 이래서 트릭이 들켜버린 마술.
그렇지.
자, 원샷의 주인공 한해가
글자 수가.
이게 말은 되는데, 그렇죠? 어떻게 하면 좀 그림 접은 느낌일까 이래서 트릭이 들켜버린 마술.
아니, 가사 같아.
너무 가사가 딱 좋아요.
너무 좋은 가사 같아.
시청자 여러분.
아, 시청자 갑니다.
예예예. 의견을
예.
전띠 가자, 전띠 가.
자, 전띠. 전띠 갈라쇼 갑니다.
물어보지 마. 전띠
나오면 가야 돼.
29글자의 갈라쇼.
자, 과연
갈라 갈라
갈라 주세요.
널 지우려 해도네.
삶은 그림을 접은 그다음에
트릭을 뭐 속이는 게 아니야. 트릭이 들켜버린 일 수도 있는.
일 수도 있죠.
띄어쓰기 완전 맞아.
맞아, 맞아. 들켜 뛰고 버린 아니야?
맞아.
그 맥락으로 끌어낸 그 뒷부분이 정답일지.
들켜버린 맞는 것 같아.
자, 귀를 모아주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2차 시도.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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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맞는 거 아니야?
트릭 을인데?
맞는 거 같은데?
트릭 을 같은데?
트릭을 들켜버린
을이네, 을이야.
네.
들켜까진 들리는데? 확실한 건 속인 마술. 확실한 건 속인 마술. 이건 맞아. 속인 마술.
저 버린 마술.
버린 마술이요?
버린 들은 것 같아요.
아, 버린.
이름이 안 들리는데?
들켜까지만 들리고 뒤가 그렇게
근데 그림을 접은 피카소인데 트릭을 들켜서 속인 마술이면은 뭔가 맥락이 안 맞잖아.
그러니까 말이 안 맞아서.
응.
야, 그냥 키의 허세 발음 아니야? 썰인 마술 이랬잖아 그냥. 버린 마술 약간 그렇게 한 건가?
트릭을 들켜 썩은 마술.
트릭을 들켜 슬픈 마술?
슬픈 마술?
슬픈 마술? 너무 좋다.
슬픈 마술도 괜찮다.
근데 저 은지 씨 왜 그렇게 단어가 나왔는지도 얘기해 주세요.
니은이라서.
왜냐면 지금 화면상으로는 한복 입고 그러니까 누가 들어와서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니까.
옆에서 주세요.
예, 예. 그러니까 왜 이 단어가
제가 지금 들었을 때 이렇게 맥락을 짚어내고 있거든요.
왜?
온다 온다 온다.
그래가지고 방금 생각에는 약간 좀 슬픔도 살짝 들어오지 않았나.
트릭을 들켜서.
들키면 마술사 입장에서 얼마나 슬프겠어.
아 근데 피오가 지금 표정이 이상해. 한마디 해도 피오 빨리 얘기해.
피오.
저는 들켜버린이 들렸어요.
네, 저도 들켜버린으로 듣기는 했었어요.
들렸어요. 아니 근데 옆에 한해랑 같이 들었잖아요. 한해는 시옷을 들었고.
시옷을 들었.
근데 이거는 우리 놀토 패턴이잖아요. 마지막에 한해가 다른 걸 얘기했다가 그래서 한해 말 들어서
아, 꺾어버리는.
그렇죠.
우리가 폭망하거나 아니면 한해 말 안 들어서 성공하거나.
아니 그냥 피오가 맞는 걸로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틀리는 걸로. 무시해? 죽어.
이게 시간이 걸리니까 한번 가시죠 그럼.
지금 순간을 위해서 난 태어난 건 아닐까. 깊은 잠에서 눈 뜨면 꺼질 마법은 아닐까.
세상 이런 일이.
스펀지 아저씨야, 스펀지 아저씨.
흰 눈이 흰 눈이 미소되는
스펀지 아저씨.
은지.
날.
흰 눈이 미소되는 날.
꽃잎처럼
흰 눈이 미소되는 날.
은지.
은지.
저건데 부르시는 거?
러브 송 칠공주.
그렇지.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오탱식 돌아왔구나.
옛날
One, hey.
아, 애기가
그래, 애기들.
뭐야?
이게 뭔데?
뭐야, 뭐야, 이거.
퍼포먼스 성공.
자, 은지 성공입니다. 이렇게 해서 케이크와 음료를 제공합니다.
노래 소주잔을.
러브송.
칠공주도 지금 이제 소주 마실 날 때가 됐어. 그렇지, 그치. 완전 됐지.
자, 세 분이 남아 있습니다. 누가 올라갈지. 음악 주세요.
가끔씩은 그대도 힘든가요? 그렇게 혼자 슬퍼하면 어떡해?
뭐지?
하나 둘씩 불이 꺼져가는 공간 속에 내가 널 비춰줄.
안 돼요, 안 돼요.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니야. No no no.
아, 왔다 왔다 왔다.
언제나 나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슬퍼하지 마.
몰라 이걸 몰라?
No no no.
이걸 몰라?
피오 발랐어요. 피오 발랐어요. 피오 발랐어요.
소녀시대.
피오 발랐어요.
소녀시대. 오.
실패. 태연. 태연.
선아 언니 여기 좀 봐봐. No no no.
노래부터 말해야 돼. 노래부터.
정답.
여기 좀 보라고 했잖아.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셔도 됩니다. 같이.
아, 맞네.
볼륨 살짝 올려갑니다. 볼륨 살짝 올립니다. Let's go.
맞췄어.
뭐라고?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정답.
아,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그래.
성공. 자, 이렇게 해서 탱구가 성공하면서.
선아 씨 소녀시대.
나 근데 저기서 호응을 쥐인 것처럼 해주셔갖고 쥐 했더니 언니가
나 그 친구인 줄 알았지.
그래서 내가 맞은 줄 알았어.
근데 이제서야 제 옆에 앉은 이유를 조금 제가
먹었다고 이제.
그렇죠. 이제서야 알게 됐습니다. 이제.
미친이 너무 다 갖다 퍼져도 I'm okay. 하루는 천국을 갔다 왔다 갔다 나라 끝까지 밀어버려.
야, 70% 좋다. 70% 좋다.
너무 좋다.
맞잖아요. 아, 내 말이 맞잖아.
와, 동현이 말이 맞았어.
뭘까?
갔다.
가야지 일단은.
먼저 갔어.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가야지 일단은.
그렇지.
자, 들을 수 있고 토크. 자, 은지 씨 뭐 얘기할 게 있어요?
하나 들었어요.
뭐요?
하루는 천국에 왔다가도.
하루는?
하루는?
네. 하루는.
하루는 있어. 나도 하루는.
왔다가도.
천국 앞을 지금 은지 씨가 들은 것 같고.
네. 네.
근데 갖다 퍼줘도.
퍼져도야. 받쳐도가 아니에요. 받쳐도. 퍼져도.
맞아요.
아, 지금 막 쭉쭉 나와.
한 번 더 들으면 되잖아.
자, 이거 한번 잘 들어봐요.
이것만 잡으면 끝인데?
갔다 왔다 가도로 들렸어 아까.
음악.
빨리 가자.
으쌰.
갔다 왔다?
바로 나와요.
미친이 맘은 다 갖다 퍼줘도 I'm okay. 하루는 천국을 갔다 왔다 갔다 나라 끝까지 날 밀어버려.
오케이.
맞죠? 맞죠?
갔다가 맞네.
맞죠? 맞죠?
갔다가 맞네.
맞죠?
맞다 맞다.
네, 맞죠.
역시. 인상 기자. 아, 인상 기자야. 맞죠?
네, 맞죠. 맞죠.
잘했어요. 낙수원수.
아, 고맙습니다.
하루는 천국을 갔다 왔다가 또.
대박.
있잖아, 제가 가야지 일단.
아유 정말.